리더의 관심은 일단 서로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표출되고 또 전달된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일상에서 리더와 상호작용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의 직급, 나이, 성별과 관계없이 리더의 관심의 대상이 됩니다. 두 번째, 관심을 표명하고 또 그 사람에 대해 알아가기 위한 질문을 평소에 늘 생각하고 적절하게 활용합니다. 물론 대부분의 상호작용이 일에 관련된 주제로 진행될 경우가 많긴 합니다. 일 관련 상호작용의 주제 안에서도 그들의 도전과 어려운 점들에 대한 인지를 통해 여전히 그들의 삶과 성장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표현할 기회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을 표하면서 수집하게 된 정보나 데이터를 정리해서 지속적인 관심의 주제를 팔로우업할 때 활용합니다. 리더의 성원에 대한 관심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다양한 상호작용을 통해 표출되어야 하므로 한 사람 한 사람 필요한 정보들을 정리하고 기억해 적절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